이번에 설명할 것은 좀 황당한 사건입니다. 황당한 사건인데 P0300 임의 실화 발생, 부조 현상이 발생되는 차종이고요. 정비업소에서 ECU 문제라고 판정한 후에 ECU가 택배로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후에 ECU를 분해하여 인젝터, 즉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6기통, 거의 6기통이니까 인젝터를 다 이렇게 확인해도 이상이 없고, 그리고 시뮬레이터하고 시뮬레이션을 해도 ECU에서는 특이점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비업소에서 전화를 하여 같이 문진을 통해서 이렇게 같이 해봅니다. 문진을 하니까 시동을 걸면은 초기 시동에는 정상적으로 되다가 잠시 후에 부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부조 시작해서 인젝터 점화 코일 관련 배선을 점검했고, 그래서 고장 코드를 이렇게 봤습니다. 고장 코드를 보니까 P0300 현재 실린더 실화 발생, 그리고 4번 실화 감지됐고, 6번도 실화 감지됐습니다. 짝수 뱅크 246 짝수 뱅크에서 실화가 감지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공연비가 이상이 있다 이렇게 판정을 하고, 공연비는 공기와 연료의 혼합비를 말하고, ECU는 공기가 부족하거나 연료가 부족하면은 공연비를 맞추기 위해서, 공기와 연료의 혼합비를 맞추기 위해서 인젝터를 컨트롤 합니다. 하나씩 컨트롤 하는데, 통상적으로 V6기통에서는 135 뱅크와 246 뱅크가 있는데, 보통 우리 짝수 뱅크가 분사를 중지하면은 짝수 뱅크에서 분사를 중지한다고 하면 연료계통을 우선에 점검하고, 홀수 135 홀수 계통에 부터 중지를 한다고 하면은 공기계통, 즉 에어플로우 센서의 공기계통으로 진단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연비는 부조시 고장 코드를 소거하면 일시적으로 정상으로 되돌아왔다가 잠시 후에 다시 부조하는 걸 봐서 ECU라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정비업소에서는 ECU라고 판단하고 ECU를 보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공기 쪽인지 연료 쪽인지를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보면은 PCSV, 즉 퍼지 솔레노이드가 작동하지 않을 때 0%일 때 실린더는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의 인젝터 분사 시간은 0.82 ms로 정상적으로 하고 6번 실린더만 지금 ECU가 분사를 중지된 상태입니다. 아마 이 분사가 중지된 거는 ECU가 공연비를 맞추기 위해서 중지를 했다, 이렇게 판정할 수도 있습니다. 정상일 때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정상일 데이터는 퍼지 솔레노이드가 5%로 이렇게 5%로 제어를 할 때 퍼지 솔레노이드가 5%가 열렸을 때 증발가스가, 탱크 내의 증발가스가 연소실로 유입되면은 1번, 2번, 3번, 4번이 5번, 6번까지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ECU가 인젝터를 정상적으로 작동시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부조를 하지 않을 때. 그렇다면은 증발가스, 즉 그 증발가스가 연소실로 유입될 때 6번 인젝터가 정상적으로 작동한다고 하면은 ECU는 연료가 부족한 상태에서 연료가 들어오니까 공연비가 맞다 이래가지고 공연비를 맞추기 위해서 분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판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상기 차량은, 이 차량은 연료가 부족해서, 연료가 공기량보다 부족해서 6번 인젝터를 중지시킨다, 이렇게 판정을 합니다. 판정을 하고 우리는 연료 쪽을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연료 쪽은 연료량이라든지 연료 모다라든지 연료 필터 이쪽으로 지금 중점적으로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은 연료량을 먼저 게이지상에는 연료가 한 3분의 1 정도, 로우 단계에서 한 3분의 1 정도가 있는데 실제 연료 라인에, 연료통에 연료가 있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확인해 보니 연료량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연료 부족으로 해서 순간적으로 초기 시동 때는 분사를 했다가 연료가 조금 부족하니까 ECU가 6번 실린더, 6번 인젝터 뱅크 6번 실린더의 분사량을 중지시키다, 이렇게 판정을 하고 탱크의 연료를 보충함으로 해서 보충하여 시동을 하니까 정상적으로 되었습니다. 주행을 해도 정상으로 되고 시운전을 하고 충분히 시운전 결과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상기 차량은 연료 탱크 연료량 부족으로 해서 공연비, 즉 고장 코드가 P 이 코드가 뜨는 겁니다. P0300 P0300 임의 실린더 실화 발생이 뜬 겁니다. 즉 연료량 부족으로 이렇게 좀 다소 황당하지만은 이렇게 데이터를 보고 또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만약에 throttle body 흡기 쪽으로 연료를 분사하여 작동을 하는지 이렇게 테스트도 가능합니다. 연료를. 아니면 공기가 부족하면은 에어 플로우 센서를 커넥터를 탈거하여 ECU 내에 저장된 맵된 맵 값으로 분사를 하는지, 아니면 공기를 더 어떻게 불어 넣어서 작동하는지를 이렇게 수동으로 우리가 임의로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본 차량은 데이터를 봐서 데이터를 보고 퍼지가 열리면은, 즉 증발가스가 유입되면은 작동하고 유입되지 않으면은 6번 실린더가 작동하지 않는 그런 사례라서 쉽게, 황당하지만은 임의로 쉽게 잘 해결된 케이스입니다. 참고하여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